뭘 봐? 일 좀 해라, 놀지 말고. 저보고 이야기하는 건가? 오늘은 저기 끝에 갈 거예요. 오늘 왜 이렇게 바람이 찹죠? 또 냉수대인가? 오늘 포인트는 여기. 와, 오늘 또 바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. 이거 좋아해서 될 판이 아닌데 일단 시원하니까 낚시하기는 편할 것 같아요. 냉수대 갔는데 아, 조금 참네요. 이런. 제가 왔으니까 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혹시나 압니까? 던지면 바로바로 물지. 그죠? 자, 오늘 또 농어로 때 가졌습니다. 릴은 5000번 XG, 원줄 8합사 1.5호, 찌는 농루찌 플러스 M 사이즈입니다. 카본 6호 목줄 1.3m, 농어바늘 20호. 항상 동일하죠? 자, 오늘은 바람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옆바람으로 불고 있어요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던져서 왼쪽으로 흘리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농어 잡으러 가보자고요. 출발!
가자.
진짜 시원하네. 누가 에어컨 좀 꺼줘요. 캐스팅! 비거리 500m. 어? 뭐냐? 너는 뭐냐? 뭔가 물었는데? 에라이. <laughs> 여러분들 복 받으십시오. 야, 니는 안 물어도 된다. 저로 가라. 일단 복은 받았고요. 농어야, 꼭지야, 물지 말 그래. 어? 와, 뭐야? 이건 볼락인데? 왜 갑자기 볼락이 물어? 리트리버 하니까 확 가져가네요. 이야, 청볼인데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. 준삼입니다. 한 26? 보내주자고요. 가거라. 니는 A다. 나는 농어 잡으러 왔다네. 농어가 물어야 되는데 복어가 물고 볼락이 물고. 와카노. 농어야, 또 살살살 리트리브 해볼까요? 어? 또 물었어. <laughs> 못 산다. 이거는 뭐야? 우이씨, 왕삼이 같아. <laughs> 농어인가? 못 산다. 왕삼이 같아요. 야, 농어가. 오이씨, 농어인갑다. 바늘털이 한다. <laughs> 못 산다. 뭐야, 황어야? 농어네요. <laughs> 아이고, 이고, 이고. 아, <laughs> 깔따구가 물었어요, 이번에는. 예. 40도 안 된다. 35? <laughs> 오늘 뭐죠? 복어 나왔다가 볼락 나왔다가 농어 나왔다가. 아이고, 아이고, 야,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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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여러분, 그래도 농어 잡았습니다. 이건 아닌가? <laughs> 바로 보내줄게요. 가라. 볼락 물고 농어 물고 베이트 피시 들어왔나? 자, 다시 가봅시다. 농어야. 자, 살살살 리트리브. 어? 또 문다? 뭐야, 뭐야, 뭐야. 또 물었다. <laughs> 뭐지? 던지면 막 물어. <laughs> 이번엔 누구냐? 정체를 밝혀라. 바늘털이 안 하는 거 보니까 볼락 같아요. 영차. 이번에도 볼락. <laughs> 니도 아니다. 왔다 갔다 힘드네. 대상은 아니지만 일단 막 물어주니까 좋네요. 던지고 살살살 리트리브 하니까 그냥 가져가네. 이번엔 농어기를. 어? 넌 누구냐? 오! 우와! 이건 뭐야? <laughs> 어잉? 또 볼락 같아. 이런 영차. 아, 한여름에 애들이 왜 이러죠? 이번에도 준삼이 가라. 겨울 에이데이. 안되겠다. 지그헤드로 바꿔가지고 볼락 잡아봅시다. 볼락이 어마어마하게 있어요. 너무 바늘은 커서 후킹이 잘 안돼요. 이렇게 같은 채비에 1g 지그헤드만 바꿔줬습니다. 이제 다 죽었어.
던지고 살살살 리트리브. 오, 바로 왔다. 확 가져가네. <laughs> 한여름에 웬 볼락이 이렇게 많아요? 냉수대가 들어와서 그런가 봐요. 야야야, 영차. 이야, 근데 사이즈가 다 준삼이급이에요. 볼락, 니도 집에 가라. 대충 던지고 살살살. 아, 또 왔다. 탈탈탈탈. <laughs> 아하. 유, 잡았다 하면 준삼이네. 호이! 마지막으로 한 마리만 더 잡읍시다. 캐스팅. 오, 바로 무네. 요것도 준삼이. 아이고, 아이고. 하하하, 앞에 와서 빠져버렸다. 아, 자꾸 집에 가려 했더니 뭐 1분이면 잡으니까 잠깐만 기다려요. 캐스팅. 바로 왔다. 던지기 바쁘네요. 근데 요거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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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되게 탈탈거리네. 와, 요것도 준삼이. 가라. 이거 뭐 던지면 그냥 막 물어요. 한 마리만 더 잡고 가자. 좀 아쉽습니다. 슝. 바로 또 왔어요. 탈탈탈탈. <laughs> 힘 좀 쓴디. 영차. 와, 잡았다 하면 준삼이네요. 니는 겨울도 아닌데 왜 이러노? 지금 여름이다. 빠이빠이. 아, 오늘은 볼락 때문에 농어낚시 안 될 것 같아요. 영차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퇴근합시다. 다음에는 꼭 농어 잡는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휴가철인데 안전운전 하시고요. 안전낚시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